많은 사람이 개인회생 대상자지만 정작 자신이 개인회생 조건에 해당하는지에 대해서는 잘 모르고 계십니다. 이 영상을 보신다면 딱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. 개인회생은 첫째, 내 소득을 증명하고, 둘째, 부채를 증명하고, 셋째, 재산을 증명하면 준비는 끝납니다. 소득이 가장 중요한데요. 가용소득이 있어야만 개인회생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가용소득이란 내 소득 중에 최저생계비를 제외하고 남는 금액을 얘기하는데요. 일 인 가구 기준으로는 이천이십오 년도 기준 백사십사만 원입니다. 내가 만약에 일 인 가구 백칠십만 원의 월소득이 있다면 백사십사만 원을 제외한 이십육만 원이 가용소득이죠. 그런데 소득이 적어서 가용소득이 없다면 개인회생 대상자가 아닙니다. 소득을 더 늘리시던가 개인 파산 절차를 이용하셔야 합니다. 많이 착각하시는 게 있습니다. 개인회생은 버틸 때까지 버티다가 마지막에서야 선택하는 최후의 수단이라고 생각을 하는 건데요. 절대 아닙니다. 이유에 대해서는 아래 영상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